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면 우리 친구들은 바로 앗! 예수님이야! 하고 알아볼 수 있나요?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으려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보며 살아야 해요. 마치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주님과 날마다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말하지 않아도 느꼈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그런 친밀한 사이가 되길 원하세요. 오늘 여호와의 사자가 한 부부를 찾아갔대요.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마노아와 그의 아내. 얼씨구나 좋구나. 세상의 모든 신을 섬겨보자꾸나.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어요. 이스라엘은 블레셋 사람들로 인해 고통당하였죠. 그때 소라 땅에 단지파 사람 마노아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아이가 없었답니다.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어요. 보아라, 네가 임신하지 못하여 아이를 낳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절대 마시지 말아라. 또 어떤 부정한 음식도 먹지 말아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에 머리 자르는 칼을 대지 말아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마노아의 아내는 남편에게 달려가 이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어요. 여보, 마노아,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 모습이 마치 하나님의 사자와 같았어요. 너무 두려워 그만 그가 어디서 왔는지 내가 묻지 못하였지 뭐예요. 그 사람도 내게 자기 이름을 말해주지 않았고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거래요. 그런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고 했어요. 내가 낳을 아이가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 된대요. 마노아는 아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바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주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 가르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셨어요. 마노아의 아내가 밭에서 일을 할 때에 다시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왔죠. 마노아의 아내는 남편이 있는 곳으로 급히 달려가 마노아를 데리고 왔어요. 여보, 전에 말했던 그 사람이 다시 왔어요. 마노아는 아내를 따라갔어요. 당신이 내 아내가 말한 그 사람입니까? 그렇다. 저 당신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태어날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어떻게 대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여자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다 삼가하여라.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다 지켜라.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저희에게 잠시 머물러 주시겠습니까? 마노아는 그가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할 것이다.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나의 이름을 어찌하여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다. 기묘자는 기이하고 놀라운 자라는 뜻이에요. 마노아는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때 불꽃이 제단에서 나와 하늘을 향해 활활 타올랐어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눈이 휘둥그레졌죠. 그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지? 그 사람이 갔나 봐요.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나타나지 않자 그제서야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 우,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바, 반드시 죽을 거요.
그, 그, 그럴까요? 하지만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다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않으셨을 거예요. 또 이 모든 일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았을 것이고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확신에 찬 마노아의 아내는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일이 있은 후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하였고 아들을 낳았어요. 이름은 삼손이라고 지었답니다. 삼손이 자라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고 여호와의 영이 그와 함께 하시어 삼손을 인도하셨답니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블레셋 사람들에게 고통당하였나요? 여호와의 사자는 왜 마노아의 아내가 아기를 낳기도 전부터 먹을 것을 삼가라고 했나요? 마노아는 그 낯선 사람이 여호와의 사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여호와의 사자는 왜 이름을 기묘자라고 했을까요? 마노아의 아내는 어떻게 죽지 않을 것을 확신하게 되었을까요? 여호와의 영이 함께하여 인도하셨던 삼손, 이제 앞으로 그는 어떻게 살게 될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